안녕하세요. 오산 1인 1악기 통기타 클래스의 수쌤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쌤이에요. 선생님, 오늘 평소보다 조금 우울해 보이시는 것 같은데.
저 좀 우울해요. 그런데 이렇게 우울할 땐 외치는 주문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예요?
쿵따리샤바라.
아, 쿵따리샤바라.
네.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사실 이거 리메이크 했어요. 저희도 한번 리메이크를 해볼까요?
네, 좋아요.
자, 하나, 둘, 시작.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쿵따리샤바라. 오늘 배울 곡인데 한번 다 같이 music start!
스타트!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쿵따리 샤바라빠빠빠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쿵따리 샤바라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이렇게 우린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니까 다 이렇게 사는 거야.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1, 2, 3, 4.
쿵따리 샤바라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쿵따리 샤바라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3, 4.
코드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A 코드.
A 코드.
두 번째 칸 4, 3, 2.
애벌레 또로롱.
자, 두 번째 E7 코드.
E7 코드.
첫 번째 칸 3번 줄, 두 번째 칸 5번 줄. 3, 5.
또로롱 코드.
두 번째 칸 3번 1번 줄, 세 번째 칸 두 번째 줄.
삼각형.
와우, 코드가 쉽네요.
네, 코드 되게 쉽네요.
네. 선생님, 주법 한번 알아볼까요?
주법은 이제 조금 새로운 주법이 나오는데요.
네.
바로 셔플 리듬이에요.
셔플 리듬?
네,
뭔가 조금 신날 것 같아요.
맞아. 셔플 리듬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마.
네.
그죠? 근데 이걸 어떻게 치냐면은 일단은 주법은 down up인데요. 여기선 모양을 살짝 그려줘야 돼요.
어떤 모양일까요?
이 사운드 홀을 기준으로 해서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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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동그라미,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네, 이게 바로 셔플 리듬인데요. 조금 처음에는 느낌 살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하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예요.
아, 그럼 우리 동그라미 그리면서 한번 쿵따리샤바라 해볼까요?
좋습니다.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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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
시작! 스타트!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쿵따리 샤바라빠빠빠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쿵따리 샤바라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이렇게 우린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니까 다 이렇게 사는 거야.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1, 2, 3, 4.
쿵따리 샤바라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쿵따리 샤바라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3, 4.
선생님, 오늘 동요 어떤 곡 배우죠?
오늘의 동요는 네잎클로버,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제가 되게 좋아했던 노래인데 오늘 곡도 한번 알려주세요.
네, 코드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D코드.
D코드.
두 번째 칸 3번 1번 줄, 세 번째 칸 2번 줄, E 마이너 2번 칸에 5, 4번 줄.
되게 쉽네요.
네. A 코드, 애벌레 코드네요.
애벌레 코드.
2번 칸 4, 3, 2.
또로롱.
E 코드 1번 칸 3번 줄, 2번 칸 5번 4번 줄.
또로롱.
G 코드 2번 칸 5번 줄, 3번 칸 6번 1번 줄.
또로롱.
와우, 코드가 좀 많이 나오긴 한데 우리가 좀 많이 쳤던 익숙한 코드들인 것 같아요.
네, 다 했던 코드인데 E 마이너는 또 되게 쉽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어떤 주법으로 연주하면 잘 어울릴까요?
네, 주법은 우리 방금 살펴봤던 쿵따리 샤바라에 나왔던 셔플 리듬이 나오는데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좋아요, 셔플 리듬.
네, 한번 보여줄게요.
네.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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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고 작은
동그라미. 와우, 우리 동그라미 그리면서 네잎클로바도 한번 연주해볼까요?
네, 뮤직 스타트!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한입 랄랄라 두입 랄랄라 세입 랄랄라 네잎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한 줄기의 따스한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 찬 나의 친구야 빛처럼 밝은 마음으로 너를 닮고 싶어. 오늘의 포인트 레슨 첫 번째, 마음이 울적할 때 우리가 외쳤던 주문은
쿵따리 샤바라.
한 번 더 크게 쿵따리 두 번째 포인트 레슨, 오늘의 셔플 리듬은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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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할 수 있겠죠?
샤바라.
자, 신나게 동그라미 그리면서 연주해보세요. 오늘의 포인트 레슨 여기서 안녕.
끝.